반갑습니다. 오로지다육의 오금입니다. 이번 주말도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십육 번입니다. 십육 번은 설백마리아금이고요. 지금 이 아이는 수형이 조금 틀어진 모습인데 지금 자구를, 예쁜 자구를 하나 그리고 밑으로 두 개 이렇게 품고 있는 아이고요. 그래서 수형이 조금 틀어진 모습이고요. 지금 지금 금 상태는 최상급이에요. 금은 이렇게 속립장에서 금이 예쁘게 지금 든 설백마리아금이고 지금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네요. 구 센티미터 나오는 설백마리아금 십육 번이고요. 이 아이는 오늘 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십칠 번입니다. 십칠 번은 아그네스금이고요. 지금 측면 모습인데 단도 좋으면서 사이즈 좋은 아이예요. 지금 속립장부터 금발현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. 지금 이 아이는 뒤로는 또 이렇게 커다란 예쁜 자구 하나 품고 있는 아이예요. 자구도 금발현 이렇게 잘 올라온 아이고 지금 자구 사이즈가 얼굴이 지금 칠 센티미터 나와요. 칠 센티미터 나오는 자구, 이렇게 커다란 자구 하나 품은 아이고요. 지금 이 아이도 얼굴 사이즈가 정말 좋은 아이. 지금 이 아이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나와요. 십사 센티미터 얼굴 나오는 큰 아이 십칠 번이고요. 자구 하나 품은 예쁜 아그네스금. 오늘 이 아이는 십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십팔 번입니다. 십팔 번은 마릴린금이고요. 지금 금발현이 너무 예쁜 마릴린금이에요. 지금 이 아이 측면 모습이고요. 지금 위에서 보는 수형도 너무 예쁜 아이. 수형 너무 예쁘고요. 지금 사이즈는요. 지금 이 아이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팔 점 오 얼굴 나오는 사이즈. 마릴린금 이렇게 예쁜 아이 또 대품 사이즈로 한번 키워보세요. 십팔 번이고요. 오늘 이 아이는 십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십구 번입니다. 십구 번은 푸르미르금이고요. 사이즈는 작은 아이예요. 사이즈 작은 아이고 지금 위에서 보는 얼굴. 이 아이 측면 모습이고요. 속립장에서는 또 금이 이렇게 잘 품고 나오고 있는 아이예요. 지금 푸르미르금 이 아이 사이즈는 얼굴 사이즈 육 센티미터 얼굴 나오는 크기의 푸르미르금 십구 번이고요. 이 아이 또 크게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. 이 아이는 오늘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십 번입니다. 이십 번은 경산마리아금이고요. 지금 얼굴 큰 아이 이 뒤로는 또 예쁜 자구를 하나 품고 있는데 자구 사이즈가 이 아이도 좋아요. 얼굴 사이즈가 좋은 아이고 지금 이 아이 큰 얼굴은 저희가 밭에서 사이즈 재기가 힘들어서 재보니까 얼굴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오는 얼굴 가진 경산마리아금이고요.
지금 이렇게 복륜으로 금이 예쁘게 이렇게 든 경산마리아금. 오늘 자구 하나 달린 아이 경산마리아금 이십 번이고요. 이 아이는 오늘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저희 오로지다육 오늘 아침 영상도 예쁜 아이들 또 저렴한 가격으로 보내드리는 아이들이라서 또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찐문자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오로지다육의 오금이었습니다.